이 붉은 열매가 피라칸사스 열매입니다. 가을과 겨울 정원을 붉게 물들이는 관목인 피라칸사스는 불타는 듯한 열매와 짙은 녹색잎이 어우러져 사계절 내내 아름다운 정원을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가지가지마다 붉은 열매가 주렁주렁 맺혀있는 피라칸사스는 장미과의 상록관목으로 유럽이 원산지이며 추위에 강한 나무입니다. 피라칸사스 열매는 붉은 열매가 아름다워 장식용으로 많이 사용되고 있으며 예로부터 한방에서는 피라칸사스 열매를 약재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 열매를 생으로 먹으면 위장장애를 일으킬 수 있으니 생으로 드시지 않는 것이 좋으며 가공 및 추출 과정을 통해서 약재로 사용합니다. 이 피라칸사스 열매는 겨울철에 새들의 먹이가 되며 줄기에는 날카로운 가시가 있어 열매를 채취할 때는 가시에 찔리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유럽에서는 이 피라칸사스 열매를 잘 익혀 잼이나 젤리로 만들어서 활용하는데 열매 씨앗에는 약간의 독성 성분이 들어있으니 열매에 들어있는 씨앗을 제거하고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한방에서 피라칸사스 열매의 생약명은 적양자라고 하며 자양강장과 혈액순환 개선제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피라칸사스 열매는 자양강장의 효능이 있습니다. 이 피라칸사스 열매는 허약한 체질의 사람들에게 자양강장제로 처방되며 그리고 신장 기능을 북돋고 정력을 증강시켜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날씨가 추운 겨울철에 더욱 효과적이며 차로 따뜻하게 달여 마시면 몸을 따뜻하게 해주고 피로회복에도 도움을 줍니다.
이 피라칸사스 열매는 피를 맑게 해주고 혈액의 흐름을 원활하게 해 혈액순환을 개선시켜줍니다. 또한 피라칸사스 열매에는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어 혈관을 확장시켜 고혈압을 예방하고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낮춰줍니다. 또한 피라칸사스 열매에는 소염작용이 뛰어나 위장의 염증을 완화시키고 건위작용의 효능이 있어 소화를 촉진시켜줍니다. 그래서 위염으로 소화불량 증상이 있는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한방약재입니다. 이 피라칸사스 열매는 위장 점막을 보호해주는 효능이 있어 위장에 염증이 있는 분들이 드시면 위장병 증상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피라칸사스 열매는 약성은 평하고 열매 씨앗에 청산가리로 알려진 시안화수소 같은 독성 물질이 극미량 포함되어 있어 어린이나 임산부는 섭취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혈압을 낮추는 효능이 있어 저혈압이 있는 분들은 섭취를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피라칸사스 열매를 복용하시고 현기증이나 메스꺼움 같은 증상이 나타나면 섭취를 중단하시기 바랍니다. 피라칸사스 열매를 약재로 사용할 때는 햇볕에 바짝 말린 다음 씨앗은 제거하고 말린 열매 삼에서 육 그램을 물 일 리터에 대추와 감초를 조금 넣고 중불에서 달여 아침 저녁으로 한 잔씩 마시면 됩니다. 오늘은 자양강장에 좋은 피라칸사스 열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